나도 자전거 타고 싶다.
서희야, 너가 자전거 처음 타보지? 이 자전거를 처음 탈 때 페달을 먼저 굴르면 안 돼. 중심을 못 잡는데 페달을 먼저 굴르면 넘어지게 돼 있어. 이 중심 잡는 게 되면은 그 다음에 페달을 굴르는 거야. 알겠지? 킥보드 탈 때 어떻게 타? 오, 잘 탄다. 발을 굴러서 킥보드 가는 것처럼 쭉 밀어. 쭉, 쭉, 쭉. 그래, 그래. 아, 브레이크 잡는 법 몰라? 브레이크 잡으면 돼. 양쪽 다 잡으면 돼. 알겠지? 자전거 언제부터 배우고 싶었어?
네. 네, 7살 때요.
7살 때? 지금 몇 살이지?
9살.
9살. 근데 못 배우고 있었구나.
네. 집에 자전거가 없어요.
아.
엄마 자전거밖에 없어가지고. 엄청 어릴 때는 자전거 쬐끄만 거 엄청 많았었는데 엄마가 이제 짝짝아 버려가지고.
세발 자전거 같은 거?
네. 저 페달 해볼래요.
페달, 조금만 더 연습해야 될 것 같은데. 브레이크를 일단 잘 줘야 돼. 멈출 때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, 꼭. 알겠지?
근데 자전거는 왜 완성됐지?
걸어 다니기 힘들고 멀리까지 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만들지 않았을까?
근데 타는 게 어렵잖아.
나중에 쉽다고 할 거야.
나는 이때까지 어렸을 때부터 부러워했어. 근데 자전거 잘 타는 사람들.
이제 네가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면 되는 거야.
근데 왜 저는 왜 자전거가 없는 거죠?
짠! 서희 어때? 괜찮아? 마음에 들어?
내 마음에 드는데. 아, 이거 자꾸 연습할 때마다 이렇게 굴러가잖아요.
오!
아, 무거워. 선생님! 동네 한 바퀴 어떠세요?
동네 한 바퀴 할까?
네!
출발! 오, 내려갈 때 잘 간다. 브레이크 잘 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빠가 이제 꼴등.
괜찮아, 서희야?